자, 시작할게요. 자, 미래엔 상과. 자, 숨겨진 이야기들, 그죠? 이렇게 식물에 관한 숨겨진, 얘는 피피죠. 자, 파파이, 얘는 뽀빠입니다. 뽀빠이. 요즘 애들 알려나? 이거. 그죠? 그 다음에 Great Spinach. Spinach는 이제 시금치야. 위대한 시금치. 그러니까 뽀빠이예요. 그러니까 뽀빠이. 자, 우리말로 이 애니메이션 있어. 애니메이션. 보면 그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 이 시금치 먹으면 뭐 힘나고 막 이 그러고 이 여기 뭐 검색해 보면 여러 결과가 있는데 이제 시금치 먹으면 이 아저씨가 힘 힘이 솟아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 하여튼 악당을 물리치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자, 뽀빠이는요. 뽀빠이는 세계에서 유명한 카툰 캐릭터는 이제 그 만화 주인공이라는 얘기죠. 자, 그는 얻는데 어, 뭘 얻니? 그의 superpower. 그죠? 초인적인 힘이죠. By 다음에 아이엔지가 오면 뭐뭐 함으로써 뜻이야, 그지? 뭘? 그 시금치를 먹음으로써 얻는, 얻는데. 자, 뽀빠이가 인기 있을 때 become은 이 뒤에 형용사구입니다. 이형식 동사야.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있을 때 많은 아이들은 시금치를 먹기 시작했대. 자, begin은요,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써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a lot of는 그죠? many로 써도 되고요. 또는 뭐 lots of로 써도 되죠. 근데 여기에 much는 오면 안 돼요. 얘는. 자, 텍사스에 있는 크리스탈 시티 있는데 컴마라고 되어 있죠. 컴마고 여기서 끝나죠. 여기서 끝난다는 얘기야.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인데 얘는 that은 안 되고요. 얘는 and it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냐. 텍사스에 있는 크리스탈 시티인데 거기는 불리더라. 알겠지? 뭘? 시금치의 수, capital은 수도입니다. 수도. 우리 그 물등 수도가 아니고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죠. 그죠? 일본의 수도는 도쿄고 중국의 수도는 북경이고 이거지, 그지? 그래서 이 세상에 전 세계에서 세계 시금치 수도라고 불리는데 얘 수동태죠.
그죠? 그러니까 얘, 여기에 대한 주어가 동사 얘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지었대. 이, 이거죠. 이 파파이, 뽀빠이의 이 동상도 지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얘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뒤는 주어 동사고죠. 여기에, 그죠? 이 despite나 얘들은 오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전, 얘들은 전치사예요. 얘들은 전치사라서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니? 명사가 오죠. 접속사 뒤에는 뭐가 오니? 주어 동사가 오죠. 그래서 주어 동사야. 시금치를 먹는 것은 주지 않을 거래. 우리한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됐죠? 얘는 이 to 있어도 돼요. 동명사거든. 동명사인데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랑 똑같이 쓰면 된다는 얘기고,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아이오디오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는, 그죠? 얘가 먼저 파, 빠져도 되죠. 그러면 전치사 to가 붙습니다. 이렇게. 이거 다 배웠던 내용이야. 자, 시금치는 됐죠? 이거 뭐죠? 이거 배웠던 거. 강조의 do 배웠지, 그지? 이거? 그지? 동사 강조죠. 엄청 많이 갖고 있다. 많은 영양소를 갖고 있다. 엄청나게 많은 영양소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 여기에 has 오면 안 되죠. 왜? do나 does나 did 다음에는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자, 그것은 실제로 수동태죠. 이렇게. 그죠? 동사입니다. 고려되더라. 열 가지 가장 건강 음식들 중에 하나로 고려되더라. 어디서? 지구상에서. 얘도 보면, 그죠? one of다음 복수명사. 그죠? 어, 여기 안 나왔네요. 이거 아니네. 자, 볼게. 이것도 했던 거야. 얘가 이거 꾸며주잖아요. 그죠? 뭐뭐, 뭐뭐들 중에 하나. 여기에 최상급이 들어가면 어떤 의미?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이런 뜻이겠죠. 됐죠? 자, 그래서 시금치는 사용될 수 있더라. 또 수동태죠. 어디서? 놀라운 방식으로 사용될 수 있더라. 얘는 안 돼. 놀랍게 하는 방식이야. 이렇게.
자, when은 뭐뭐 할 때지. 그것이 흡수할 때 동사 s 붙었죠. 물을 흡수할 때. it은 뭘 의미할까요? 얘를 의미하겠지. 자, 시금치는 또한 흡수하더라. 그죠? 뭘? 많은 다른 것들을 흡수하더라. 알겠지? 오케이? 뭐로부터? 토양으로부터. 많은 다른 것들을 흡수하더라. 어떤 과학자들은 사용해왔대. 현재 완료 시제죠. 현재 완료 시제 사용해왔다. 뭘? 이 특징인데 시금치의 이 특징을 뭐 하기 위해서? 그죠? 폭탄을 찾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뜻이지. 뭐뭐 하기 위해서. 어디에? 땅 속에 숨겨진 피피죠. 수동관계. 명사 다음에 이렇게 아이엔지가 오고 피피가 왔을 때, 그죠? 얘는 능동관계죠. 얘는 수동관계. 얘는 뭐뭐 할은 뭐뭐 할 이런 뜻이고, 얘는 뭐뭐 되는, 그죠? 뭐뭐 받는 요런 의미겠죠. 주로 수동이니까. 수동은 당하는 거야. 능동은 하는 거고. 여사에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더라. 알겠지? 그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앞에 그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있잖아요. 생략한 거. 이게 이 장의 문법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가 생략됐겠니? 여기는 which나 대시, 대시 오겠고요. 그 다음에 were가 생략이 됐겠죠. 이렇게 얘들이 생략이 됐을 겁니다. 그들은 만듭니다. 특별한 어떤 시금치 어떤 이 식물들을 만드는데 뭘로? 센서를 가지고, 센서가 있는, 그들의 잎에 센서가 있는, 알겠죠? 특별한 시금치 식물을 만드는데 이 식물들은 soak이 뭐냐면 이 흡수하다 뜻입니다. 알겠죠? 알겠지? 이 식물들은 이렇게 빨아들이다 뜻이야. 알겠죠? 빨아들이다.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말로 쓰냐면 쓰자면 앞 위에는 그죠? 요거겠죠. 그죠? trace는 흔적 이런 뜻이겠죠? 폭탄의 어떤 흔적을, 오케이? 흡수할 때 센서가 light up 하면, 그죠? 빛, 빛이 나더라. 이게 동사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폭탄 제조할 때 쓰인다 뭐 이런 내용이네 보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어, 시금치가 뭐 이런 데로 쓰이는구나 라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 여기서 잠깐 끊고 갈게요.